에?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지 않아요. 강도 구라면서요. 왜 갑자기 빤썰어나세요? 이 양반 연기하고 있네. 마지막입니다. 강도씨 마지막 기회. 시청자분들, 저 정말 착하잖아요. 진짜 여러분들 친절하게 한 번 더 리벤지 기회를 주잖아. 나 정말 착하다. 뭐요?
부족합니다.
리벤지 기회 드리잖아요. 솔직히 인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 뭐죠? 그냥 나갈까요? <laughs> 강도 10으로 세게 박으세요. 예, 감사드리고요. 전판 여러분들 사이닝 업 스롱구 빨로 저는 여러분 살짝 들어가 구예요. 손맛이 어떠셨음? 전기 맛이? <laughs> 전기를 갖다가 조금 지져버리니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laughs> 에? 덜덜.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 양반 뭐냐? 싸패입니까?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덜덜. 이 싸패지? 조금 지려버릴 것 같다고요. 나한테는 기대지는 마세요. 강도 여러분들 구로 게임을 했다가 입하고 좀 털다가 마지막에 숨도 못 쉬고 두드려 맞은 상태에서
박용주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빤스러 나고 나서 바로 강도 10으로 마지막 기회를 줬습니다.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질러 생산해주면서 아이고야, 박용준님께서 도로 많았나? 감사드립니다. 인사는 해줘야겠죠. 그 와중에 그죠? 예, 하이 열야토는 헵 업 사라프로 사피로 피로 에너 주면 에너 주면 포포 할레 에너 포잔 포토로시 간다. 이번엔 진짜 이번엔 여러분 진짜입니다. 참고로 이번엔 진짜다. 나 여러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나 시청자분 나 여러분 이 양반한테 말을 했다.
박용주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이번엔 진짜라고. 맞습니까? 우리가 랄로 쌈보 랄랄랄로 쌈바리 몸바리 랄발라발로.
마지막 프로브 예비군 돌격 미션 가능할까요?
나 진짜로 말했다. 여러분들 우리가 랄로 쌈보 랄로 진짜 말을 했어. 이 양반한테 난 분명히 말을 했다. 단단히 말을 했다. 랄랄랄로 쌈보 랄로. 예? 아이고, 박영준께서 또 말한다. 감사 우리 깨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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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리 삼바리 삼단바리로 마지막 프로그 예비군 돌보기 미션에 시클러스 파라 비블라일러 폴라일로 삼볼라일로 양념 해줄게요. 감사드립니다. 라이라이라이라이라 랄랄랄랄라. 오, 잠시만요. 이거는 조금 아니질 포포 할렙 에너 포잔 삼볼라일로. 냥냥 칭냥냥냥이 냥냥이 냥 오오 슈이 칼랍 삼만 오빨로 빨로 빨로 비로 비로 잠볼랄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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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야, 요거이, 맞는 건지, 우리가, 야리, 응냐. 야, 이거는 조금 난데없는데요, 우리가. 에너, 난데요. 쌈볼라일로. 어? 아니, 야, 이거 맞습니까? 강도 10인가, 역시? 어? 아니, 야, 이거 역시 강도 10입니까? 여러분들, 역시 이 양반 여러분 강도 10입니까? 우리가 랄로! 예? 역시 이것이 강도 10입니까? 조금, 지려버릴 것 같다고요? 에너, 팔러, 에너, 에너, 저, 영아, 에너, 여, 영아, 에너, 여, 영아, 들려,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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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laughs> 예? 아니, 이 양반 뭐 하는 거예요? 시방다까리 랄로, 랄로. 하이, 열야토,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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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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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하이, 감사요, 소, 슈퍼스타 감사용, 용, 용, 용이, 오호호야, 도소. 아니, 이거 맞습니까? 우리가 랄로. 마지막에 뭐 예비군 프로로시라고요? 에너 조금 쉐이클럽 에너 그것이 조금 될까 안 될까 모르겠네요. 에너 하트 하크 하크 팔 로자냐 음냐 파일은 좀 더 들어갑니다. 라일로 삼보 라일로. 프로 좀 더 찍어주고요. 뻘려 삼보요. 그냥 이거나 그냥 먹어주세요, 야토. 아니냐, 야토. 해처리 또 말리고 싶어요, 야토. <laughs> 예? 아니 이 양반이 왜 이러는 거에 얼포 널 파우차냐. <laughs> 프로만 1점 달아 하려고는 그냥 하지를 그냥 말아주세요, 야토. <laughs> 돌아갑니다. 라이라이라이로 야야야야야. 냥냥이 냥냥이 냥냥냥냥. Oh my god, 랄로 3당 에너 폴라이 널포. 그러면서 게이트 조금만 더 들려주면서 예비군 동대 준비해 주면 다. 에너 예크비군 러시가 조금 보고 싶다라고 하 션 에너 는데 5678 5678 해주면서 혹시 모를 뒷방 주민은 살포시 해 주면서 냥냥냥냥냥냥이 발업질럿과 함께 발업질럿이 인도로 해줘야겠죠. 프로브 좀 더 들려주는 모습 러프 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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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서 피로 피로 라토 라토 라토
완료.
에너 하이 열야토 쇼쇼 쇼쇼쇼쇼 zealot은 떠나주면서요. 이쪽에 있는 것들 이쪽으로 조금만 붙여 주면 에너 주면 에너 주면 포포 할래 에너 포자는 살짝 해 업 에너 오발라 에로 오 에너 오 주면 에너 오 주면 주면 에너 오오오오오오오 에너 오오오 오 마이 갈라 쌈장 폴라일러. 예? 어? 야, 못하라고는데요? 예? 예? 야, 이거 맞습니까? 우리가 라일러 예비군도 들어갑니다. 야호! 예? 야, 이거 맞나요? 우리가? 예? 야, 이거 맞습니까? 우리가 라일러! 예? 예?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예비군 농대 가자 가자 가자. 포얀들 포포 할래 에너 포장냐 히냐 히냐 흔절야 터서. 예? 야, 이거 맞나요 우리가?
아군 전선이 교전 중입니다.
야, 이거 맞나고요 우리가 라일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냐? 어냐? 기오띵 안 되는 개래되는 맞아요 야도. 아니야, 이거 맞습니?
템플라 원하는 바를
언어 깔람깔람 로 갈람뽕야 돌려토토. 에? 아니 근데 여러분 이 양반 우술 상황 맞음? 근데 우술 상황 맞음? 예? 아니 근데 시청자분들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여러분 이 양반 우술 상황 맞습니까 지금 우리가? 예?
교전 중입니다.
아니 예? <laughs>
사르베 템플라.
예?
내 생각은
아니 이걸 이긴다고? 나이나이나 열렸다. 와, 예비군 옷이하다 그러면 질 뻔했다. 대한민국 100만 예비군에게 바칩니다. 이 게임을. 필승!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한번 갑니다. 전적은 141승 120회네요. 손도 살짝 풀 겸 해가지고 zealot 한번 찌르기로 한번 출발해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살짝 zealot 찌르기로 들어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9게이트 찍어주면서 정찰 떠나주고 probe 하나 찍고, 자, 정찰은 떠나주면서 자, pylon 하나 더 꽂아줍니다. 앞마당 hatchery는 파악했고요. 약간 photo cannon 러쉬를 조금 신경 쓰는 것 같네요, 이 친구가. 반응 보니까. 자, zealot은 바로 하나 더 찍어주고요. 침착하게 프로 나가줍니다. Spawning 바로 못 받게 좀 만들어줄게요. 바로 박으면 좀 기분 더러우니까요, 그죠? 살짝, 그죠? 여기는 살짝 방해를 살짝 해주고요. 그러면서 가스통 잠깐 찍으려고 하는 거 보는 순간에 하나 좀 박아주는, 맞습니까? 방금 상태 같은 경우는 상대가, 그죠? 뭔가 조금 기분 좀 더러우니까 조금 빠르게 좀 발음을 찍어가지고 압박을 하겠다라는 어떤 생각이 있었는데, 바로 이럴 때 가스러시 매겨주는 플레이였습니다. 맞나요? 이런 플레이 나쁘지 않아요. 3hatchery를 강요하는 거죠, 그죠? 예, 빠른 저글링 발업이 되면은 프로토스 입장에서 상당히 기분 더러울 수 있거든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취소 들어갑니다. 맞나요? 우리가 가는 척 하면서 다시 한번 더 zealot은 더 찍어줍니다. <laughs> 다시 한번 더 가스러시 맞나요? 이거 맞나요? 우리가? 예? 이거 맞나요? 다시 한번 더 가스러시를, 그죠? 예. 들어갑니다. 가스를 방금 찍으려고 그랬거든, 상대가. 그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요런 플레이는 매우 중요한 거 맞죠? 그러면서 싸대기 한 대만 올리려고 해줬다가 다시 한번 더 때려줍니다. 감사드릴게요. 싸대기 한 대만 올려줄게요.
아구스님 슈퍼채팅 3만원 감사합니다.
이거 맞나요, 우리가? 예. 이거 그러면서 취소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드립니다. 이거 맞나요?
형 오늘도 달리자. 배너 발질 운동회.
예?
레더공방 언제든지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니 요거
사랑해요.
맞나요? 방금. 그러면서 싸대기 한 대 올려주면서 컨트롤 들어갑니다. 맞나요? 이거 컨트롤 맞나요? 이거 맞나요? 예? 이거 컨트롤 이거 맞는지 누가 말 좀 해줘야겠죠, 그죠? 이거 컨트롤 맞아요? 자, 그럼 zealot 컨트롤 살짝 들어갑니다. 살짝 꺾어주고요. 싸대기는 좀 그만 때려주세요. 랴토 해주면서 넥서스 살짝 박아 주면서 포즈도 살짝 박아 주면서 빼줍니다. zealot은 들어가도록 할게요. 상대 조금 많이 흥분을 조금 한 것 같긴 합니다. 그죠? 흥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해요. 상대 입장에서 생각해볼 필요성은 있어요. 한 대 또 때려주고요. 또 다시 때려주고요. 뿅망치로 후려줍니다. 그러면서 상대 조금 도발적으로 오는데요. 자, 이거는 사실상 올인을 그냥 받겠다라는 거죠. 나는 지금 많이 열이 받았다라는 것을 상대는 지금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맞나요? 자, zealot은 살짝 빼주고요. 그러면서 바로 포토 캐논 박아주는 거 맞나요? 예, 감사드리고요. 자, 이 타이밍 갑자기 박으 쓰는 게 유튜버 3만원 나 해주면서 다시 한번 꺾어줍니다.
Zealot은 죽기 1크보 직전 상황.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박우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발질 운동회 한번 보여달라고요. 예. 발질 운동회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은 체크인 완료됐고요. 감사드립니다. 자, 발질 운동회 한번 보여달라고 하셨는 돼요. 자, 바로 probe는 조금만 더 찍어주면서 올라갑니다. 정찰 가능한가요? 히드라인지 뭔지 한번 체크해라 풀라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릴게요. 일단 lair는 체크해라 됐고요. 감사드립니다. 도로 한 마리만 잡아놓으면 여한이 없겠는데요. 아니야 해주면서 해줍니다. 맞나요? <laughs> 감사드리고요. Probe 조금만 더 늘려주고 dragoon 한 마리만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overlord 좀 치울 거예요. 딴 데 쪽으로. 자, 그러면서 발질 운동에 한번 갈 수 있게끔 앞마당 쪽에다가 이쁘장하게 게이트 심시트 박아버리는 사람 있나요? 이거 맞나요? 이 게이트? 조금 지려버릴 수는 조금 있고요. 그러면서 probe는 조금만 더 늘려주면서 pylon 꽂아 주면서 해줍니다. 그러면서 바로 dragoon 놔줘도 되는 거 맞죠? 예, 감사드리고요. 발업질러 운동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서 조금 더 최적화로 매겨버리면 좋겠죠. 발업질러 찍어주고요. 맞나요? 5, 6, 7, 8, 90까지 완벽하게 최적화는 좀 맞춰놓고요. Zealot 압박하는 척만 잠시 해줄 거예요. 5, 6, 7, 8 매겨주고요. 그러면서 공격도 한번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압박 살짝 떠나주는 척 해주면서 pylon 하나만 살짝만 꽂아주고요. 어우, 잠시만요. 저 올리 좀 많은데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우리가 라일로. 예. 자, 그러면서 상대가 쌩 깔려고 약간 액션 취해줬는데요. 조금 기분 나쁠 뻔했어요. 맞나요? 예. 엄청난 현재 최적화가 여러분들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점은 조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Stargate도 일단 혹시나 하나 늘려줍니다. 상대가 럴커일 수도 있고 spire일 수도 있고 히드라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나 확실한 것은 어마무시하게 zealot이 나타날 겁니다. 맞나요? 달려줍니다. 5, 6, 7, 8, 9, 10 랩 죽겠습니다. 맞나요? 우리가 감사드립니다. 바로 zealot 5, 6, 7, 8, 9, 10 갑니다. Zealot 발질 운동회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맞나요? 이거 어마무시한 발질 운동회가 출발하고 있어요. 무탈 떴네요. 야, 이게 맞습니까? 우리가? 예. 5, 6, 7, 8, 9, 10 들어갑니다. 무탈 그냥 뜨거나 말거나 발업질러 운동회는 그냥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corsair는 한 개 정도만 생산해주고요. 맞습니까? 싸워줍니다. 어마무시한 양이 들어갈 거예요. 생까줍니다. 다시 한 번 더 싸워주고요. 5, 6, 7, 8, 9, 10은 살짝 들어가주고요. Zealot 엄청난 양으로 들어갈 겁니다. 맞나요? 이거? 예? 그러면서 공격력 살짝 찍어주고요. 맞습니까? Hatchery 1.4 먹어주고요. 일단은 Spire in the hole 달라일로부터 일단 빠개주도록 하겠습니다. 맞나요? 예, 빠개주고요. Spire in the hole 달래 해주면서 피로 피로 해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싸워줍니다. 5, 6, 7, 8, 9, 10 들어갑니다. 5, 6, 7, 8, 9, 10 해주고요. 자, hatchery는 하나, 자, sunken 하나 날렸고요. Hatchery 하나 더 1.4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Corsair는 조금만 더 늘려주시도록 하겠습니다. Zealot 발업 운동에 끝나지 않아서 살짝 빼주는 척 해줍니다. 맞나요? 예. 감사드리고요. 다시 싸워줍니다. 아니요 해주면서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부탁드릴게요. 영아들 야또 해주면서 다시 한번 더 여기서 싸워줍니다. Zealot 컨트롤 조금만 더 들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5, 6, 7, 8, 9, 10은 다시 들어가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릴게요. 솔리아또. 자, 다시 한번 더 이쪽으로 촛대를 조금 틀어주고요. Corsair는 조금만 더 늘려주면서 이 양반 조금 디펜스가 상당히 좋네요. 이거 좀 유감스러운데요. 우리가 맞나요? 예. Oh my god. 디펜스가 조금 어마어마해요. 무크시한 것 같습니다. 맞나요? 다시 한번 정말 떠나주고요. 아니 이 양반 이거 뭡니까 우리가? 예? 디펜스 뭐죠? 5, 6, 7, 8, 9, 10 다시 한번 더 Zealot 바로 운동에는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부족합니다.
끝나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들어가 주면서 피로 피로 라토 해주면서 자, 현재 공격이 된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더 Spire in the hole 다시 한번 더 압박 들어가 주고요. 자, 본진 쪽에 있는 Lair, 자, 한번 조금 싸대기 한 대 올려 주면서 해주면서 자, 시간 끌어줍니다. 5, 6, 7, 8, 9, 10은 계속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거 맞나요 우리가? 그러면서 한 번 더 Hatchery만 조금 빠베 주려고 할까요 우리가? 한번 매겨주면서 자, Hatchery만 좀 빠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스통 하나 올려주고요. 자, 일단 아마도 트리플 쪽에다가 Hatchery 하나 살짝 빠개줬고요. 맞나요 우리가? 시간 끌어주면서 5, 6, 7, 8, 9, 10 다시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들어갑니다. 맞나요 이거? 자, 그러면서 공일업된 상태 Zealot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요. Zealot 운동인 거 맞습니까 우리가? 예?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요. 이거 Hatchery 날아가는 거 맞나요 우리가? 아이나야야야야타. 예? 앞마당과 본진과 트리플 3개 동시에 트리플로 빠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Zealot 운동입니다. 맞나요? 감사합니다. 예. Corsair 생산 5, 6, 7, 8, 9, 10 다시 들어갑니다. 감사드릴게요. 영아들 또 해주면 다 <laughs> 맞나요? 예. 다시 한번 더 공격 들어가지고 있고요. 앞마당 쪽에다가 베스핀 까르통나 하나는 더 늘려주면 자, 방업 찍어줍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Zealot 운동에는 아직까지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현재 맞나요? 자, 끝나지 않았고요. 아직까지. 다시 한번 더 앞마당 쪽에 병력 많은데요. 자, Corsair 조금만 더 늘려 주면 에너 주면 에너 주면 전략토 해주면서 살짝 꺾어줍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짹짹이 친구들까지 조금 들어갈 수 있도록 랍 하게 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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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냐 돌도 폴려도 요 들어갑니다. 에너 냐 에너 해주면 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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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에너 짹짹짹 이거 맞나요? 에너 짹짹. 예, 예, 스코지는 없겠죠? 에너 아어어노 오.
질럿 바로 운동회를 보여드리고 있는 가운데 상대가 자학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주면 돼. 나 병신인가 하는데 차마 얘를 갖다가 찍을 순 없었습니다. 자학하지 마십시오. 자학하지 마세요. 오케이?